말씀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에 있었던 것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 암송했어요? 아니요. 너무 자랑스럽게 대답하는 우리 친구들은 이것이 용기일까? <laughs> 말씀을 암송하고 그런 용기를 암송하는 용기를 내보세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번 주에 정말 말씀 안 외웠나 봐. 그래도 이게 들리는 소리가 조금 있었는데 다시 한 번 더 보고 잘 기억해봐요. 지난주 말씀 다시 한번 외워봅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잘 기억하고 나중에 우리 암송 꼭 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 한 주간 이렇게 유혹 있었어요? 유혹, 이렇게 죄에 유혹이 있었어요?
네.
친구들 이렇게 같이 학교 생활하면서 밥 먹을 때 기도할까 말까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먹자? 이렇게 유혹 받은 적 있어요?
저는 아예 기도를 안 해요.
헐. 그러니까요. 이미 너무 유혹에 그냥 사로잡혀가지고 기도할 생각도 못하고 또 친구들 앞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우, 목사님이 지금 마음이 지금 어우 뜨끔해가지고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더 분발해야 되겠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더 이렇게 유혹받지 않도록 승리하도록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기도해야 되겠어요. 자, 오늘은 계속해서 나와 믿음 생활, 신앙생활 우리 잘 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은 빛 가운데 살아요. 오늘 말씀도 요한 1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요한 1서 1장 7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 요한 1서 1장 7절 말씀이었어요.
자, 오늘 <laughs> 여러분, 우리 하늘에 해가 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실내에 있지만 밖에 낮에는 해가 떠 있어요. 우리 태양이 우리에게 주는 좋은 점, 우리에게 어떤 좋은 점을 줘요? 좋은 점이 있을까요? <laughs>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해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전에 한번 본 적 있죠? 밝은 빛이 있어요. 어둡고 캄캄하면 우리가 활동할 수 없고 어디 가다 부딪히고 띵 이렇게 별을 보고 할 텐데, 해가 있으면 밝게 환하게 비춰져요. 어두우면 무섭기도 하고, 혹은 어두우면 나쁜 일들이 많을 텐데, 환한 빛이 있으면 사람들이 착하게 또 바르게 생활하는 것 같아요. 저 북극 가까이에 있는 나라들은 저렇게 산 위에다가 거울을 <laughs> 이렇게 비춰가지고 어두운 곳을 환하게 비춘다고도 했죠. 목사님도 저거 보면서 되게 신기하다 생각했어요. 우리는 낮에 그래도 오랫동안 태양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여름에는 해가 아침 6시 전에 이렇게 해가 떴다가 저녁 7시 지나도 이렇게 해가 저 끝에 남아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겨울이 되면, 겨울이 가까워지면 한 7시 이 정도 이제 해가 막 뜨고, 한 5시, 6시만 돼도, 저녁 5시, 6시만 돼도 어두워지고, 그래도 해가 이렇게 떠 있는 동안은 밝아서 우리가 활동하고 생활하기 너무 좋아요.
오늘 너무 춥죠, 그래도.
또 해가 있으면 좋은, 태양이 있으면 좋은 점이 또 있죠.
물놀이를 할 수 있어요.
<laughs> 왜 물놀이를 하냐면은, 그렇죠.
더워요.
열이 있으니까, 더워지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죠. 당연한 거 이야기, 이거는 당연한 거 지금 목사님 이야기하고 있어요. 태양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아까 빛도 있고 환하게 비춰주는 밝은 빛이 있고, 두 번째는 따뜻하게 해주는 열도 있어요. 그래서 더운 여름에 이렇게 땀을 흘릴 때 시원하게 이렇게 바닷가나 수영장에 수영할 수 있죠. 그 말은 따뜻하게 해주면 우리가 활동하기 좋다는 거예요. 추운 달 되면, 이렇게 겨울이 되면 추우니까 움직이기가 싫고 밖에 추우니까 나가기 싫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따뜻한 날씨가 되면, 열이 있으면, 따뜻하면 활동하기 좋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겨울이라고 마냥 집에만 있지 않아요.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몸에서 막 열이 나서 활동할 수 있어요. 우리 몸에서도 그런 열이 나요.
따뜻하게 되면 활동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겨울이라고 춥다고 집에서만 막 웅크리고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조금만 움직이면 몸에서 열이 나고 활동할 수 있어요. 태양은 그렇게 우리에게 따뜻하게 이렇게 해주지요. 목사님도 너무 더운 거는 막 힘들기는 한데 땀이 너무 많이 나니까.
더 죽어요.
<laughs> 그래도 더운 이렇게 여름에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활동하면 더워요.
또 마지막 태양이 좋은 점. 아까 우리 어떤 친구가 이야기했는데 <laughs> 비타민이 많아요.
비타민이 많아요.
맞아요. 태양에도 비타민이 있대요. 또 태양의 좋은 점은 에너지, 생명을 이렇게 자라게 하는 거예요.
우리 얼굴이 탑니다.
<laughs> 우리 태양이 주는 좋은 점 중에 목사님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만약 태양이 없으면 생명체가 우리 같은 사람, 동물, 식물들이 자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태양이 있으면 씨앗이 자라나고 이렇게 성장하고, 또 아까 비타민 중에 비타민 D가 있어서 우리가 햇볕을 받는 게 또 중요해요.
그럼 얼굴 까매져요.
예, 맞아요. 그게 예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태양빛이 우리에게 적당하게 이렇게 창조해 주셨는데 죄가 우리 이 땅에 들어오면서 노아 홍수가 나면서 이렇게 우리가 태양빛이 바로 우리 얼굴에 막 오니까 목사님도 막 이 점이 생기고 이 잘생긴 얼굴이 이렇게 막 <laughs> 태양이 좋은 점이 또 이런 에너지, 생명체가 살아나고 성장하게 하는 그런 좋은 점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읽었던 1장 7절 바로 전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1장 5절.
너에게 전하는
다 같이 지금 뒤돌아보고 자, 같이 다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태양보다 더 태양이 있기 전부터 이 태양이 가지고 있는 모든 빛을 우리 하나님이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 빛이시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에게 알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소개하고 싶은데 어떤 게 가장 좋을까 사도 요한이 고민하다가 태양도 있지만 하나님은 태양이시라 말하기보다 하나님 그 태양에 담겨있는 가장 중요한 것, 빛, 그것을 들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빛이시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 빛이 가지고 있는 환한 빛, 밝고 환한 빛, 또 따뜻함, 그 다음에 생명을 살리고 또 자라나게 하는 그런 빛이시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 빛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어둠 가운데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움츠려 있는 우리들에게 환한 빛으로 또 따뜻하게 또 살아나도록 성장하도록 우리를 부르세요. 오늘 우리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지난주에 읽었던 우리 말씀 기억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하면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들어와 들어와 하면서 빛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면서 그 말씀 빛으로 나아가서 늘 하나님과 함께 사이좋게 동행하며 살아가지요. 그것을 우리 지난주에 그렇게 배웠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사이좋게 살아가는 것을 싫어하는 누군가가 있지요.
엄마!
네. 아까 여기 뒤돌아서 있던 죄, 사탄이 하나님과 사이좋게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는 이것을 싫어해서 그 사이를 쫙 갈라놓고 너는 나에게 와 하면서 유혹하는 사탄이 있어요. 그 사탄은 그 옛날 아담과 하와 때부터 계속해서 우리를 우리 곁에서 유혹하면서 죄를 짓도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빛 대신 하나님이 있는 곳에서부터 나와서 다시 어둠이 있는 곳으로 이리 와 이리 와 들어와 들어와 나한테 들어와 하면서 어두운 방으로 자꾸 초대하고 있어요. 그렇게 밝은 빛 가운데 따뜻한 곳에서는 우리가 마음껏 활동할 수 있지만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게 되면 왜 뭔가 모르게 이렇게 고개를 숙여지고 마음이 이렇게 뜨끔뜨끔, 심장이 두근두근 막 마음이 답답해지고 그래요. 마음껏 활동하고 자유롭게 신나게 즐겁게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고 이렇게 죄를 짓게 되면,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짓게 되면 슬퍼지고 이렇게 부끄러워져요.
내가
죄를 짓고도 빨리 돌이켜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죄를 진 것을 고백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되는데, 그 유혹이 자꾸 습관이 되고 그 죄 아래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그런 행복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없어요. 깊은 사귐 교제를 할 수 없어요. 언제나 우리 주변에 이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는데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수많은 그런 유혹들이 있을 텐데 내가 욕심내고 누가 싸우고 다투고 거짓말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히 정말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또 친구를 사랑하고 전도하고 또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순종하며 열심히 행하는 이런 모든 것 하나하나가 다 사실은 작은 이런 습관에서부터 시작돼요. 선한 일에 열심을 내면 점점 선한 일에 대한 내 마음이, 내 몸이 훈련되고, 나쁜 일에 자꾸만 내가 유혹받아서 행하게 되면 또 그렇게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과 점점 가까이 가는 사람이 되어야지, 하나님과 멀어져서 반대로 죄 가운데 멀어지면 안 되겠어요. 오늘 우리가 죄를 짓고 유혹을 받았을 때 누구나 다 죄 유혹받아. 아까 친구가 목사님 뭐 거짓말한 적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목사님도 뜨끔해요. 목사님도 어릴 때 죄를 이렇게 거짓말하고 혹은 남을 미워하고 다투고 싸움도 해봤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laughs> 그렇죠.
지금은 거짓말해요.
목사님이 거짓말 안 한다 그러면 사실은 그렇죠.
거짓말이에요.
그럼 <laughs> 아, 우리 1학년들 진짜 <laughs> 2학년들은 아주 조용히 목사님 이렇게 존중하면서 <laughs> 목사님 무안하지 않게 하는데 1학년들이 지금 너무 막 그런 걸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마음이 여려서 마음이 약해서 하면 확 상처를 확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죄를 이렇게 지을 수 있는데 그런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잘못했다고 용서 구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이게 진짜 용기가 필요해요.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그것을 모르겠지 하면서 넘어가 버리면, 숨기고 넘어가 버리면 그게 습관이 되어서 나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1장 7절 말씀 다음에 보면 쉬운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많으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했지만 그 죄를 잘못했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을 용서해 주세요. 아마 우리 부모님도 그럴 거예요. 부모님, 우리 아빠 너무 무서워 생각하면서 내가 이걸 죄를 지은 거, 뭐 거짓말한 거 이러고 말하면 화나서 나를 혼내실 거야. 혹은 엄마 마음 아플 거야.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거짓말을 숨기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 엄마 아빠도 잘못한 것을 내가 고백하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면 엄마 아빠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이렇게 용감하게 이런 마음도 있구나 하면서 엄청 감동을 받으실 거예요. 잘못한 것 때문에 좀 마음은 아프시겠지만 꼭 충격받을 수도 있지만 <laughs> 그래도 그거를 숨기고 있다가 나중에 들통이 나면 정말 더 가슴 아프고 가슴이 찢어질 거예요. 자, 우리 환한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선한 일 많이 하고 뭐 교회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고 이런 모습도 있지만 우리가 빛 가운데 하나님과 친하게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은 내 잘못을 숨기지 않고 고백할 때 그 친밀함이 계속 이어져요. 나는 친구하고 같이 지내면서 자꾸 거짓말하고 친구가 잘 모를 때 모르니까 괜찮을 거야 하면서 거짓말하고 그런 관계는 나중에 그 거짓말이 들통날 때 큰 상처를 받고 헤어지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은 서로 거짓이 없이 서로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요. 용기를 내서 친구한테도, 부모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부모님 앞에서도 용서해 주세요. 친구야 미안해. 이런 말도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걸 숨기는 게 부끄럽고 나중에 크게 정말 친구하고 싸우거나 다투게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자기의 잘못을 바르게 고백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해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다음 주에 암송해야 할 말씀, 하나님은 빛이신데 그 빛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죄를 고백하는 것. 우리의 모든 죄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 기억하며 우리 함께 말씀 암송해 볼게요. 자, 눈 크게 뜨고 우리 다음 주에까지 한 주간 꼭 기억해야 할 말씀, 생활하면서 이 말씀 매일매일 읽어보면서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아멘. 이 말씀 꼭 기억하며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우리 오늘 주신